제가 요즘 하도 영상을 안 올리니까 저희 구독자님께서 직접 컨텐츠를 제공해 주시겠다고 본인의 차를 내어주셨습니다. 아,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좀 가라앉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 차도 비엠더블유 M2, 구독자님 차도 엠투인데요. 심지어 연식도 똑같아요. 제 차는 순정 사양이고 구독자님 차는 튜닝이 되어 있는 엠투입니다. 뭐 튜닝은 이것저것 여러 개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 중에서는 서스펜션과 휠 타이어 튜닝의 영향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같은 날 같은 운전자가 같은 조건에서 두 대의 차량을 직접 운전해 보면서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순정 사양은 전륜 타이어 폭이 이백사십오 밀리미터이고요. 튜닝된 엠투는 십팔 인치 스퀘어 세팅이고 타이어 폭이 이백육십오입니다. 그리고 제 엠투의 서스펜션은 순정 사양이고 튜닝 엠투는 비씨 레이싱 투웨이 일체형 쇼크를 장착했습니다. 두 차량은 전륜 타이어 폭이 이십 밀리미터 차이 나고요. 완전히 다른 서스펜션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십팔 인치 휠이니까 조금 더 가볍겠죠? 무게를 못 따라봐서 좀 아쉬운데 알루미늄 단조 휠도 그렇고 서스펜션도 그렇고 이게 돈이 한두 푼 드는 튜닝이 아니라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이게 과연 그만한 비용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는 튜닝인지 한번 보시죠.
오, 좋아 좋아. 오, 완전 떡그립인데? 확실히 전륜 그립이 좋습니다. 오, 너무 잘 돌아 차가. 우후! <laughs> 와, 잘 멈춘다. 코너 들어간 느낌 좀 신기하다.
나는 네가 운전을 못하는 게 더 신기해.